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알뜰세트입니다. 인터넷을 하다 보면 참 많은 질문들을 볼 수 있는데요. 정말 시덥잖은 질문부터 굉장히 심오한 질문까지 정말 많은 사람들이 궁금함을 풀기 위해 인터넷을 이용합니다. 요새는 이렇게 어그로를 끌어서 어떻게든 답변을 받아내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이번엔 정말 많은 사람들을 들었다 놨다 했던 레전드 질문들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패션 테러리스트의 질문입니다. 이천십삼 년 오늘의 유머 커뮤니티에는 내일 썸녀랑 약속 있는데 옷 괜찮은지 봐주세요 라는 질문이 올라옵니다. 그런데 사진으로 올린 착샷은 정말 심상치 않아 보였는데요. 초록색 등산 티에 물 빠지고 찢어진 청바지의 조합은 많은 분들을 충격에 빠뜨렸고, 사람들은 안 괜찮아요를 외치면서 저렇게 입으시면 안 된다며 평생 혼자이기 싫으면 옷을 사라는 조언을 합니다. 그러자 글쓴이는 본인이 제일 괜찮은 걸로 골랐다며 어떻게 입어야 하냐고 묻는데요. 있는 옷을 하나하나 찍어서 올려보세요 라는 댓글이 달리면서 역사가 시작됩니다. 그리고는 제일 아끼는 나이키 티라면서 착샷을 보여주는데요. 사람들이 저 바지가 유행할 날은 안 올 거라며 바지는 제발 버리라고 하자 또 다른 바지를 입고 역시 보여줍니다. 더 심각해졌는데요. 저 옷을 보자마자 썸녀가 성묘 때문에 가야 한다고 할 것 같다며 셔츠나 가디건 같은 것을 입으라고 사람들이 조언을 하자 정말로 남방으로 갈아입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제발 바지만 반색 면바지로 갈아입어 달라고 애원하기 시작하는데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바지들을 꺼내서 보여주는데 그냥 교복을 입고 가라는 댓글들이 달렸으며, 다른 바지와 셔츠를 입었다며 흰 남방에 청바지를 보여주자 사람들은 아까 보여줬던 그 청남방에 바지통은 좁은 걸 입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러자 바지통이 좁은 바지를 입은 모습을 보여주긴 하는데요. 벨트가 정말 눈에 확 띄는 스타일입니다. 이후로도 청남방의 통 좁은 바지에 또 그 벨트를 입은 사진을 보여주어 벨트는 버리고 셔츠는 바지 안으로 집어넣으라고 하자 결국 벨트를 빼고는 바지 안에 셔츠를 넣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셔츠 넣으라는 사람이 호출되기도 하는데요. 사람들이 셔츠를 제발 빼달라고 하여 그렇게 하자 결국 셔츠 패션이 어느 정도 완성됩니다. 이 정도면 됐다고 생각하며 사람들이 환호하면서 신발을 보여달라고 하자 정말 이상한 신발을 보여줍니다. 이 답 없는 모습에 사람들은 더욱더 힘들어 하는데요. 결국 그냥 이렇게 합성을 하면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분이 다시 글을 올리는데 사실 썸녀는 오늘 처음 만나는 거였고 사람들이 알려준 대로 옷을 입고 나가서 밥 먹고 영화 보고 데이트를 잘했다는 글이었습니다. 어떻게 썸녀인데 처음 보는 사이냐고 물어보자 소개받은 거라 그냥 연락하는 게 뭔가 잘 될 삘이어서 썸녀라고 했다는 완벽한 마무리까지 선사하며 퇴장합니다. 이와 비슷한 여성편도 있는데요. 친구의 아는 남자애들이랑 바다를 가는데 둘 중 어느 게 낫냐며 두 가지 패션을 보여주면서 골라달라고 하는 게 시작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다른 옷은 없냐고 물어보자 카고 바지를 매치하여 보여주는데요. 이후로도 바다에 어울리는 짧은 바지라는 패션을 보여주자 아까 보여준 꽃무늬 블라우스 안에 나시 입고 청바지를 입으면 괜찮을 것 같다며 예시 사진을 보여주는데 정말로 그렇게 입긴 했지만 이상한 가디건을 걸칩니다. 결국 본인이 가지고 있는 옷들을 주르륵 찍어서 올리자 한 사람이 두 가지 옷을 매치하라고 찍어주는데요. 막상 입으니 이백 년 전 옷 같은 느낌이 나서 결국 흰 반바지에 핫핑크를 입으라고 하자 이렇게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될 것 같았는데 가디건을 하나 걸쳐야 될 것 같다고 하더니 정말로 가디건을 걸치면서 사람들에게 충격을 준 채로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은 오빠의 여친은 스물다섯 살 아기입니다. 입니다. 이천십사 년 네이트판에 올라왔던 글인데 내용을 요약하자면 오빠의 스물다섯 살 된 여자친구가 함께 사는데 완전히 아기처럼 행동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이고 앞으로 인생이 달려있기에 전공자분들이나 전문가들이 도와주길 바란다는 질문인데요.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뒹굴뒹굴 해야만 여친이 깨는데 울고 징징대고 잠투정까지 하는 아기처럼 행동을 하고 스물다섯 살이지만 오빠가 밥도 먹여줘서 꼭 그래야 하냐고 화를 내면 오히려 오빠가 뭘 그런 걸 가지고 그래 라며 화를 내고 오빠가 출근을 하려고 하면 출근을 못하게 하기 위해 헤어드라이기 숨기기 등의 방해를 하고 출근을 하면 한 시간씩 현관 앞에 앉아서 엉엉 울어 달래도 그치지 않으며 눈물을 그치면 우유도 아닌 분유를 하루에도 세네 번씩 먹으며 이십 대 여성들이 보는 드라마가 아닌 딩동댕 유치원을 보고 오 초마다 한 번씩 본인에게 오빠 언제 오냐는 질문을 하여 분유통을 던지고 싶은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고까지 합니다. 하루 종일 씻기고 놀아주고 티비 보고 밥 먹이고 노래 불러주고 동화책까지 읽어주면서 청소와 빨래, 설거지 같은 집안일까지 글쓴이가 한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흘러 드디어 오빠가 퇴근을 하는데 본인도 오빠를 기다리는 이유는 오빠가 돌아와야 본인이 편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빠 여자친구는 방실방실 웃으면서 오빠에게 달려간다고 하는데요. 울고 뽀뽀하고 애교 부리고 오빠에게 달라붙으면서 본인은 투명인간 취급한다고 합니다. 오빠는 옷 갈아입는 것도 화장실을 가는 것도 할 수 없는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해서 간장에 참기름을 비벼 저녁을 오빠가 먹여주고 분유까지 먹고 난 후에 오빠가 손발 모두 씻겨주기까지 하면 졸려해서 한 시간 넘게 토닥토닥 하면서 재우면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된다고 합니다. 그렇게 팔 년을 살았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잠도 오빠와 오빠의 여친 그리고 본인이 한 침대에서 자는데 오빠의 여친은 아기가 엄마 찌찌 먹을 때 마냥 오빠의 가슴을 만지면서 잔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는데요. 네 시가 되면 울음이 터져서 또 분유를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오빠의 여자친구가 불안장애거나 의존성 성격장애 같은 건지 자가진단법 같은 건 혹시 없을지 물어보는데요.
앞으로 이 아기 친구에게 어떻게 해야 할지, 입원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을지, 그래도 폐쇄병동은 문제가 많은데 사랑하는 오빠의 소중한 여친을 어떻게 보내냐면서 글을 마무리 짓습니다. 정말 주작 같아 보이는 이 글은 큰 화제가 되는데요. 사실 이 글보다 삼 년 전에 지식인에도 거의 같은 내용으로 질문을 하신 분이 있는데, 거기엔 인터넷상으론 진단은 내리기 어렵고 셋이 함께 심리센터에 가는 것을 조심스럽게 추천하는 답변을 하였고, 거기에 질문자는 서현이가 며칠 아파서 확인이 늦었다며 감사하다는 답변을 합니다. 이쯤이면 눈치를 챘을 것 같은데요. 또한 네이트 판의 베플 역시도 본인 딸인데 자기 딸인 것을 인지 못하고 계신 것 같다며 극심한 산후 우울증으로 딸을 거부하는 것 같다는 내용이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소름을 안겨줍니다. 지식인에선 육 년을 키웠다고 하고 삼 년 후에 쓴 네이트 판에선 팔 년 넘게 같이 살았다고 하는 것을 보면 동일인인 것 같은데요. 이제 아이도 많이 컸을 텐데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하네요. 다음은 방탈출 질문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늘의 유머 커뮤니티에 방에 갇힌 채로 라는 제목으로 방에 있다가 나가려는데 문이 고장나서 못 나가고 있다는 내용의 질문이 올라옵니다. 실제로 문을 못 열어 아예 손잡이를 뽑아버린 사진까지 함께 했는데요. 사람들이 그냥 저 구멍에 싸라고 하자 동생이 응가 싸라며 휴지와 검은 봉지를 넣어준 사진을 첨부합니다. 사람들은 이미 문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나올 방법이 없다며 드라이버로 문고리에 있는 걸 전부 뽑으라고 설명을 하는데요. 완전히 박살나서 뽑기도 애매한 부품 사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동생이 플라이어 같은 걸 넣어주는 사진까지 첨부하는데요. 갑자기 동생까지도 이 댓글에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이 그래도 사람 한번 꺼내보겠다고 이것저것 물어보고 답변을 하며 이 부분을 빼내면 된다고 설명하면서 동생이 밖에 있냐고 물어보자 동생은 귤을 넣어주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말로 동생은 구멍으로 귤을 넣어주는 사진을 인증하였고 질문자는 그나마 방에 있는 도구로 열어보려 하지만 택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동생은 숟가락을 넣어주며 중계하는데요. 정말로 이 부품들을 빼낼 연장이 없는 것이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동생은 뭐 하냐는 질문에 귤 먹으면서 티비 본다고 하는데요. 결국 동생은 방에서 글을 쓰고 있는 질문자의 사진까지 중계합니다. 이 부분에 카드를 힘껏 밀어넣으라는 설명에 주민등록증으로 해보지만 실패하고 열쇠집 부르라고 해도 돈이 없다면서 못 부른다고 합니다. 다시 한번 저 부분을 카드가 완전히 통과하도록 하라는 설명도 올라오고 칼을 넣어서 이런 식으로 당겨서 열라는 설명도 올라오는데 아예 박혀버린 민증 사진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안타까움에 몸부림치던 그때 결국 문을 부수고 나오는 사진을 동생이 인증하는데요. 동생이 연장으로 고리를 후벼 파면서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바닥에 널브러진 연장을 보여주는데 정말 시도 많이 했다는 걸 알 수 있었네요.
다음은 천팔백오십구 년생이면 무슨 띠인가요? 라는 지식인 질문입니다. 천팔백오십구 년생 친구가 있는데 띠에 맞춰 마스코트 선물을 해주려고 한다는데요. 오늘 새벽 세 시에 집에 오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무슨 띠인지 알면 그 동물 마스코트를 사서 목에 걸어주려고 한다는 질문이었는데요. 천팔백오십구 년이면 이천십오 년 기준으로 백오십 살이 넘은 사람인데 말이 안 되는 질문이었지만 지혜동자라고 하는 무당이 양띠입니다 라는 답변을 하고 질문자는 궁금한 점이 시원하게 해결되었다며 채택을 합니다. 그리고 질문자는 피에르 자네라고 하는 프랑스 정신과 의사라고까지 설명을 하는데 이는 정말 실존 인물이었습니다. 이는 아직도 지식인 레전드 미스테리로 회자되고 있기도 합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서로 도와주는 댓글들을 찾아보긴 힘든 것 같기도 해서 씁쓸하기도 하네요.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